하루 한 권 읽기. 양정무의 난생 처음 한번 공부하는 미술 이야기. 유명하다는 전시회에 가봤지만 다리만 아팠던 당신. 박물관 가이드의 설명을 열심히 들어도 머리가 하얘지는 당신. 맘먹고 미술책을 펼쳐도 열 페이지를 넘기기 힘든 당신. 안내서의 해설이나 인터넷 자료로는 만족할 수 없었던 당신. 미술이나 여행, 역사 이야기만 나오면 온화한 표정으로 과묵해지는 당신. 혹시 당신의 이야기인가? 그렇다면 이 책을 추천한다. 난생 처음 한번 공부하는 미술 이야기. 일명 난처한 미술 이야기 시리즈다. 현재 칠 권, 르네상스와 종교개혁까지 나와 있다. 내가 그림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김홍도의 염불 서승도를 본 이후다. 삭발을 한 앙상한 스님의 뒷모습을 그린 작품으로 얼굴도 표정도 볼 수 없지만 삼매에 든 수도승의 깊은 고독이 느껴졌다. 그 순간 그림이 주는 묘한 매력에 빠졌다. 그 이후 우연히 만난 미칼로유스 추를요니스의 안단테라는 작품으로 눈물을 한바탕 쏟고 난 다음 미술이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 그 이후 이런저런 미술 관련 책을 읽어나갔다. 그 중에서도 미술을 시대순으로 가장 쉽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었던 책이 바로 이 책 시리즈였다. 풍부한 자료와 지도가 함께 실려 있어서 눈도 머리도 즐겁게 볼 수 있는 책이다. 또 이 책의 장점은 한 챕터가 끝나면 난처하군의 필기 노트로 정리를 해놔서 편리하기까지 하다. 쉽고 재밌고 편리한 미술여행을 하고 싶다면 난처한 미술이야기 책을 펼쳐보시라. 책의 일부를 읽어보겠다. 미술하는 인간이 살아남았다. 네안데르탈인이 멸종되어 가고 있을 때 우리 조상인 호모사피엔스는 대대적인 미술작품을 만들기 시작합니다. 석기도 그 시점에 발맞춰 급격히 발전했지요. 이걸 일컬어 인지혁명이라고 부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. 저는 혹시 이와 같은 발달, 정확히는 미술의 출현에 현생 인류 생존의 비결이 있었던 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우리는 호모그라피쿠스, 즉 미술을 하는 인간이었기에 살아남았던 게 아닐까 하는 겁니다. 질문. 하지만 미술은 생존 경쟁과 그렇게 큰 관련이 없지 않나요? 동굴의 벽화를 그린다고 해서 갑자기 잘 싸우게 되는 것도 아니니 말입니다.
얼핏 보면 미술과 생존이 아무 관련 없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. 세상에는 나보다 강한 적을 물리칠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우리 팀을 만들어 힘을 모으는 거예요. 네안데르탈인 한 명과 호모사피엔스 한 명은 상대가 되지 않을지 모릅니다. 하지만 네안데르탈인이 상대해야 했던 게 호모사피엔스 한 명이 아니라 수십 명의 호모사피엔스 무리, 나아가 사회 전체였다면 어땠을까요? 그렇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지 않을까요?